다음 무대는 누구일까요?
네, 이어서 <laughs> 두 번째! 이 앞에서도 연습 전에도 되게 긴장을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분은 땡! 제가 발음이 좀 안 돼서요. 네.
땐보걸즈의 박혜진 역 맡아주신 조인혜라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.
땐보걸즈 박혜진 역 조인혜. 쌤, 저 졸업 안 할래요. 그러니까 쌤도 이제 그만 저를 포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쌤도 보셨잖아요. 제 인생 안 변해요. 이런 일 몇 번이나 있었는지 몰라요. 괜찮아졌다가 또 돌아가고, 괜찮아졌다가 또 돌아가고. 이제 노력하는 것도 지쳤어요. 더 나아지려고 노력하는 게 다 부질없는 것 같아요. 저는 그냥 이렇게 살다가 죽을래요. 그냥 원래 살던 대로 사는 게 저한테는 최선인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쌤도 이제 저 때문에 더 이상 속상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저 번호도 바꾸고 있는 번호도 다 지우고 다른 데로 갈 거라서 아마 저 찾으실 수도 없으실 거예요. 그 말씀 드리려고 왔어요. 더 이상 저한테 기회 안 주셔도 된다는 말. 충분히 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저 때문에 고생하시고 정말 고마웠어요. 그래도 쌤 만나서 댄스반 들어가고 춤추고 그랬던 일들이 제 인생에서는 제일 제일 행복했던 순간이었어요. 이런 일들이 있었다는 게 진짠가 너무 꿈 같을 정도로 전 그거면 됐어요. 감사합니다.
네, 긴장했지만 너무나도 잘 보여준 인해 단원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아, 너무 잘 봤어요. 일단 춤도 굉장히 애매하게 추고 영 점 오 배속이었죠? 네. 이게 뭐 어떻게 하나. 네. 하여튼 너무 잘 본, 네, 그런 무대 되겠습니다.
네.